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구월에 나올 이지 스니커즈 발매 정보 영상에 이어서 구월에 발매할 핫한 나이키 콜라보 한정판 스니커즈 발매 영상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보시기 전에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앞으로 나올 많은 스니커즈 정보들도 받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나이키와 오프화이트의 협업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나왔다 하면 완판은 물론 몇 배에서 열 배가 넘기도 하는 resell가를 자랑하는 나이키 오프화이트의 협업 스니커즈가 지난번에 나왔던 우먼스 줌타라카이거 파이브와 굉장히 비슷한 디테일로 이번에는 우먼스 와플 레이서를 구월 오일 백오십 불에 발매 예정입니다. 와플레이서의 와플 sole에는 지난번 콜라보 모델과 비슷하게 트랙용으로 가시를 달았고요. 최근에 계속 보여주고 있는 이 특이한 끈 연결 방식의 디테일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오프화이트 나이키 콜라보 끝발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나이키와 사카이의 엘디비 와플의 새로운 컬러 발매 소식입니다. 사카이 공식 인스타에 따르면 검인 컬러와 울프 그레이 컬러가 일본 아오야마 플래그십 스토어와 사카이 재팬 온라인 스토어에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색상 유출을 통해서 우리가 기존에 많이 접했던 그 핑초 컬러는 Family and Friends 버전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검인과 그레이 컬러 두 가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기존 제품과 같이 백오십오 불, 한화로는 약 십칠만 구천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에는 탈부착 가능한 퍼장식과 지퍼장식 액세서리가 추가로 약 칠만 원에 별도 판매된다고 하는 점이 특이합니다. 아직 글로벌 릴리즈는 미정이지만 일본에서 발매하기 때문에 아마 함께 나오던지 빠른 시일 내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현재 한일 간 관계 때문에 한국에서 발매가 안 될 수도 있다는 루머가 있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이나 라이브를 통해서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저는 일본 제품을 여러분들께 구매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스니커즈의 정보를 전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의 개인 판단 하에 구매는 자유롭게 하시고, 다만 이 부분을 가지고 댓글을 통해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서로 뭐 싸우시거나 안 좋은 소리를 하시는 것들은 조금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얘기를 해보자면 지난 발매와 동일하게 엘디 와플에 이어서 블레이저 미드도 동일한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됩니다. 발매처는 동일하지만 엘디 와플 이후인 십구 일에 백사십 불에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에 나오게 될 나이키 사카이 스니커즈 모델들은 컬러가 지난번 제품들보다 무난한 색감이라 실착하기는 더 나아 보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스니커는 올해 가장 핫한 남자 이제는 버질보다도 더 주목받고 있는 나이키의 남자 트래비스 스캇의 조던 육 탄 출시 소식입니다. 사실 지난 팔월 발매정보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여름의 끝자락에 나온다는 소문에 많은 커뮤니티 등에서 팔월을 예상했으나 현재는 구월 십사일 출시 예정이 가장 유력시되고 있는 정보인 것 같습니다. 이 또한 공식적으로 컨펌된 날짜는 아니고 지난 조던 모델들에서 이미 기습 발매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구월 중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스캇 공홈 등을 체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 모델이 테프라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고 Family and Friends 버전으로 보이는 스캇 조던 육 탄 노란색 컬러도 유출샷에서 돌아다니더라고요. 제가 이미 지난 발매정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컬러면 컬러, 주머니 디테일에 야광 outsole까지 디테일이 예술인 신발이라서 정말 기대되는 신발이고 resell가도 분명 백만 원을 넘는 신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이 신발은 스캇 조던 처음으로 패밀리 사이즈로 나올 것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맨 사이즈 가격은 이백오십 불로 다소 높지만 아마 없어서 못 살 그런 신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슈프림과 나이키 에스비의 콜라보인 덩크로우 소식입니다. 이미 유출샷을 통해서 많이 알려진 바에 따르면 세 가지 컬러로 구월 중에 발매 예정이며 스케이트보드 관련 의류들과 함께 슈프림 드랍에 포함될 것이고요. 그 이후엔 나이키를 통해서 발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올드한 감성을 살려 나이키 swoosh가 볼록이로 들어간 것으로 보여 이러한 디테일들이 스니커 트렌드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런 부분들도 좀 기대가 되고요. 특히 나이키 슈프림 덩크의 경우에는 이미 두 차례 출시 후에 떡상한 좋은 전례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에 나이키에서 에스비 덩크 라인에 많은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기쁘고요. 올해 슈프림 십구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에어포스 원과도 콜라보가 또 예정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루머도 돌고 있어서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월에 출시 예정인 나이키 콜라보 한정판 스니커즈 발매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지난 구월 이지 스니커즈 발매 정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을 하실 테지만 만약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나이키 신발들이 구월 중에 다 드랍을 한다면 구월 한 달은 정말 나이키가 아디다스를 압승해버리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혹시라도 영상 중에 잘못된 점이라던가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좀 부탁드리겠고요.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사항들은 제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